이게 뭔 거 같으세요? 뭐 하는 거 같으세요?
뽑기인가? 밑에 뭐 있는 거예요?
이게 유부남들과 그렇지 않은 선수들의 차이입니다. 돌잡이에요. 왜 아기들 돌 때 보면 뭐 잡을지 선택하잖아요.
아, 예. 네.
구자욱 선수가 만약에 다음 생에 인생을 산다면 어떤 걸 잡고 싶은지, 아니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지.
제 돌,
어? 이제까지 이거 든 선수분은 한 명도 없었어요. 이거 왜요?
네? 예술가.
왜?
멋있잖아요.
왜 멋있어가지고요? 그러면 이거
아니, 노래 못하고. <laughs> 아, 이런 건 좀 힘들 것 같고.
판사봉은 힘들 것 같고.
네.
이거 있잖아요, 이거.
아, 이거 좀, 사실 이거 잡고 싶었는데. <laughs> 속 보일까봐.
<laughs> 상당히 신경 많이 쓰시네.
<laughs> 속 보이잖아요.
아, 그래요.
네. 그리고 의사 솔직히 좀 많이 힘들 것 같고.
이거 있잖아요, 이거.
이거 뭐, 선생님이에요?
정치인.
예?
정치인.
아, 정치인. 야, 이것도 별론 것 같아요. <laughs> 조용히 살고 싶어요. 조용히 살기 위해서 혼자 조용히 그림 그리겠습니다.
왜 이렇게 조용한 삶을 살고 싶나요? 지금 이 삶이 별로예요?
좋습니다. 좋은데. 지금 이렇게 살았으니까 한번 조용히 살고 싶네요.